특별히 원하시는 조건이 있으신가요? 이를테면 이상형이라든지.
키는 조금 컸으면 좋겠어요. 얼굴은 그냥 빠지지 않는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재산은 조금 있어야겠죠?
당연하시겠지요. 그리고 다른 조건은 없으신가요? 학력은? 그 못해도 4년제 대학은 나와야겠죠? 뭐 요즘은 석사 나오신 분들도 워낙 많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이왕이면 스카이 출신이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저랑 대화도 통해야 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많았으면 해요. 한마디로 뇌생남? 뇌가 섹시한 남자면 좋겠어요.
내가 섹시한 남자라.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초혼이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제가 초혼이라서. 저랑 동등한 입장이어야 할 것 같아요. 한 번이라도 다녀오신 분은 알아서 제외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고객님의 말씀대로 저희 회원님 중에 매칭이 되시는 분들을 찾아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머리도 안 되고요. 왜?
너 오늘 약속 안 잊었지?
알아. 그만 좀 보채.
이번엔 잘 좀 해봐. 너 내 친구 지혜 알지? 걔 남편 후배인데 놓치기 정말 아깝다고 특별히 소개한 거야.
아니, 나이가 많다며. 그런 사람 만나봐야 뭐 하겠어.
야, 대학원 나와서 자기 사업하지. 강남에 자기 명의 아파트에 건물에 돈 걱정 없지. 부모님 양친 다 돌아가셔. 하나 있는 여동생 결혼해서 캐나다 살아. 시댁 식구 신경 쓸 일도 없지. 이런 조건 흔한 줄 알아?
아니, 그런 잘난 남자가 왜 여태 결혼을 못했대?
그러는 너는 왜 못했니?
아니, 나는!
됐어. 무조건 이쁘게 하고 나가. 알았지? 그리고 부동산 사장님, 너 연락 안 된다고 나한테 연락 왔는데 집 어떻게 할 거냐고. 집이 낡고 그래서 전세고 월세고 다 안 나간대나 봐. 그거 파는 게 나을 것 같다는데? 그 집은 네 거니까 네가 잘 생각해서 결정해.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앉으시죠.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죠? 아직 식사 전이시죠?
아, 네.
제가 또 그럴 줄 알고 여기서 뵙자고 한 겁니다. 괜찮으시죠?
뭐야, 이 남자. 첫 만남을 이런 데로 오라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 정말 매너 없네.
<laughs> 여기가요, 그 TV에도 여러 번 나왔던 유명한 맛집입니다. 원래는 테이블이 꽉 차서 웨이팅이 없이는 먹을 수가 없는 집인데 제가 우리 수연 씨를 위해서 통으로 빌렸습니다. <laughs> 뭐랄까 제가 좀 식도락가랄까? 그래서 이런 집을 좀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수연 씨하고 이렇게 맛있는 집에서 식사 대접하면서 얘기를 나누면 어떨까 해서 일부러 마련한 자리니까 좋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드시죠. <laughs> 자. 기가 막히네. 어우.
음. 아. 어, 고기가 맛이 없으세요? 왜 안 드세요? 응?
아, 네. 맛있어요.
아, 이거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가 진짜 맛집이라니까요. 제가 진짜 쌈 하나 싸드릴게요. 아, 음, 음.
네.
아, 무슨 정말. 한번 드셔보세요. 응?
네.
아, 여기? 아, 예, 제가 자. 아, 진짜 맛있어. 아,
맞선 보러 온 거야? 먹으러 온 거야?
음.
아, 저 사실 여자랑 얘기하는 게 서툴러서.
연봉은 1억이고 집은 강남이에요. 그리고 취미는 골프? 예. 골프 좋아하세요?
아유, 우리 아들이 뭐 하나 빠지는 데가 없는 앤데 숫기가 조금 없어가지고 내가 오늘 같이 나왔어요. 괜찮죠?
내 나이 36. 지방 전문대를 졸업하고 방송국에서 계약직 작가로 근무했다. 일에 대한 욕심이 많아서가 아니고 지방에서 왔다는 차별을 받지 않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다. 주변의 많은 선후배 동료들이 도움을 많이 줬다. 왜냐고? 내 외모와 실력이 출중해서 그런지 많은 남성들에게 호감의 대상이 되기도 했다. 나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선배들 중에는 스카이 출신의 제법 잘 나가는 이들도 있었다. 내 인생은 그때부터 비단길을 걷고 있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비단길이 자갈길이 되고 있다.
무슨 일이야?
너 제정신이냐? 선보고 다닌다면서. 아주 돌아버리기로 작정한 거야?
네가 무슨 상관이야.
무슨 상관이긴. 야, 아니 헤어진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벌써 남자를 찾아 돌아다녀. 미쳤어? 그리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니한테 이딴 취급을 받아야 되는데. 야, 너같이 늙은 년이랑 놀아줬으면 감사한 줄 알아야지. 정신 나갔어?
미친 새끼. 네가 뭘 그렇게 잘못해? 어린 년이랑 바람나고도 그렇게 당당하냐, 개새끼야?
그게 바람이야? 아니, 그 정도도 이해를 못 해주냐? 딱 한 번인데 그냥 눈 감아주면 끝날 일을. 잘났다. 야, 됐어. 너 나 아니면 누가 너 같은 거 받아줄 것 같아? 너같이 <laughs> 늙은 년을 누가 찾냐?
미친 새끼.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다들 나한테 왜 이래.